고대 도시 페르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페르게는 성경에 버가라는 지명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. 밤빌리아 지역의 중심 도시이기도 했습니다. 지금은 안탈리아 동부에 공항에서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동쪽으로 떨어져 있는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고요. 또 아스펜도스와의 거리가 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두 개의 큰 도시가 그 당시 고대 도시로서 번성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, 지금 이 페르게에 있는 유물들, 조각상들과 아스펜도스에서 발굴된 유물과 조각상들은 다 안탈리아 고고학 박물관에 다 보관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곳을 보고 그 다음에 안타, 안탈리아에 있는 고고학 박물관을 발, 가게 되면 아, 서로 연관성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. 이 밤빌리아 중심의 도시였던 이 페르게가 어, 기원전 천이백 년경에 그리스인들에 의해서 어, 이 도시가 형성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알렉산드로 대왕이 이 땅을 정복하게 되는데요. 기원전 이, 삼 세기경에 이 땅이 알렉산더에 의해서 점령당했습니다. 그리고 헬레지, 헬레니즘 문화가 꽃폈는데요. 그 이후에 로마 식민지화됩니다. 그리고 서기 사십삼 년경에 다시 이 지역이 이제 로마에 의해서 번성기를 맞이하게 되는데, 이 시기에 성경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 이곳을 방문하게 됩니다. 대부분의 유적들, 건물들이 다 이 당시 지어진 것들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폐허가 된 이 건물들이지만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이 융성하고 번성했던 이 페르게, 버가의 모습을 봤을 겁니다. 그리고 이곳에 바나바와 또 마가 요한과 또 사도 바울이 이곳에 도착해서요, 아, 복음의 전도에 불을 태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러나 이, 이 지역이 아, 서기 칠 세기경에 아랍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게 되고 도시가 초토화됩니다. 그래서 쇠락의 길을 걷게 되고요. 그 이후에 그저 방치되어 있다가 지금은 터키 정부에서 유적으로 보호 관리하고 있고, 그리고 많은 것들을 지금도 발굴하고 있습니다. 이 현장을 돌다 보니까 지금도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면서 땅을 이렇게 걸러내고 또 발굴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. 이 지역을 보면 목욕탕, 아고라, 수로, 분수, 그 다음에 극장, 스타디움, 경기장들이 있는데요. 전형적인 로마 구조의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멀리 보이는 그 기둥들이 있는 곳엔 또 신전터가 있고요. 또 아크로폴리스는 저 산 뒤쪽으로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지역만이 아니라 그 언덕 위로도 도시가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. 야외 극장도 있고 또 경기장 터도 있습니다. 굉장히 넓은 범위로서의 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아마 사도 바울과 바나바와 또 마가 요한이 이곳에서 아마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? 아마 이곳이 번성했다 그것만 생각했겠습니까? 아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기도하고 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려고 했을 겁니다.
이곳이 페르가라고 어, 성경에는 버가라고 기록되어 있는 곳입니다.
그러나 마음대로 되지 않은 겁니다. 함께, 함께했던 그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 요한이 무슨 두려움을 느꼈는지 자신이 돌아가겠다고 합니다.
사도 바울이 복음 전도 여행을 일 차 출발했던 지역이기도 하고요. 또 이곳에 사도 바울과 또 어, 바나바 바나바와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 요한, 요한복음은 마가복음을 기록한 요한입니다.
그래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이곳에서 또 원치 않는 싸움을 합니다. 서로 말다툼이 이루어진 거죠. 그리고 마가 요한은 돌아갔고요. 그리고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또 한 마음으로 복음을 시작합니다.
마가 요한과 사도 바울이 이곳에 첫발을 내딛고 이곳에서
그래서 이곳을 발판으로 해서 이제 아나톨리아 지역을 통하여서요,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복음이 증거되고, 그리고 에베소 이렇게 쭉 위쪽으로 복음이 전해 증거가 됩니다.
복음을 기도하기 시작했던 생각입니다. 마가 요한이 이곳이 여러 가지 문화적인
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 이 내용이 나오는데요.
두려움을 느꼈는지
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.
돌아갔다고 사도 바울이 돌려보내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 상가에서
여기 밤빌리아의 중심 도시가 이 버가인데요.
이런 이곳에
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요.
아니
요한은 어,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고 말합니다.
다 돌아가고
이게 마가 요한입니다. 성경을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 요한인데요.
사도 바울이 돌아갔다고
돌아갔다가 나중에 사도 바울이 그거에 대해서 마음이 안 좋았는데 나중에 마가 요한에 대해서 오해가 풀린 것 같습니다.
어떤
그러니까 서로의 형편을 알지 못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협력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팠지만 나중에 마가 요한의 마음을 읽게 되고 또 마가 요한의 마음도 또 사도 바울이 읽게 된 거죠.
여정을 이어진 당시 무엇은
서로를 이해한 겁니다. 그래서 복음에 협력하고 복음의 동력자, 동력자가 된 거죠. 우리가 모두 완전해서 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건 아닙니다.
이 측면
이 도시를 보면 지금 아고라 중심 부분에 이렇게 어, 지금은 돌로 쭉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뭐였냐면요, 분수대 쪽입니다.
오늘 바울이 양쪽에 대리석 그리고 발판이 들어가서 산이 지나고 있는 상가 같은 것들이 있고요.
물이 흘러 들어와서 도시 중앙에 어, 분수대가 있고 그 다음에 물을 넘치게 만든 거죠. 그러니까 로마 도시의 핵심부에 물이 넘쳤다는 것은 사람들이 살기 좋았다 그 말이죠.
요즘은 이제 새로 지은 것 같은데 이게 의미했던 돌기둥들이 있습니다.
물은 어디에서 났는가? 물은 어, 수도교를 통해서 물을 끌어들이는 겁니다.
우리가 들어오는 게 보니까 우편으로
그게 로마가 도시를 형성하는 가장 큰 핵심적인 기술이기도 합니다.
있고요. 또 이쪽만에는 하수편으로 들어가도 있고 편으로 여기서 때문에 제가 좀 자세히 모르겠으나 이곳에 있던 분들이 이 지역이 교회를 저쪽에 보면 무너진 기도 있고 성경에
그러니까 물이 풍부하다는 건 사람이 기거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. 그 물을 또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윤택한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동시, 도시 중앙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에 수로가, 그 물을 저장할 수 있는 분수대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한 칸 한 칸 물을 저장했던 분수대고요.
참
양쪽으로 큰 기둥이 있었던 것은 이 저자거리, 그러니까 도시 제일 중앙의 상가였다는 거죠. 양쪽으로 이제 다 이렇게 그 칸막이가 쳐 있어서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.
떨어질 무렵에
또 골목골목 들어가면 또 그 나름대로의 또 도시의 모습을 그대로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언덕 너머에는 저 산 위에 보이죠? 저게 이제 아고라입니다. 고대 도시의 특징은 위에 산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교회인데요. 기둥 두 개만 남아 있는데 그 당시에 교회의 모습입니다. 지금은 잔해만 남아 있지만 그 당시에 얼마나 번성했던 도시인가를 이렇게 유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. 지금은 저것은 발굴 중이라 들어가지 못하고 펜스를 이렇게 쳐놔 있습니다. 아마 경기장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